여러분, 제가 걱정했던 일이 실제로 발생했습니다. 지난 1월 14일부터 코인 트레이더들이 이용하는 정보지, 흔히 말해 일종의 찌라시를 통해서 대량의 리플에 대한 세력의 공격이 있을 거라는 얘기가 돌기 시작했었는데요. 그리고 지난 15일 해당 공격 시도는 정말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 판치고 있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오늘은 그중 현재 타겟이 되어버린 리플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올해 첫날부터 말씀드렸던 밈코인 종목이 단 2주 만에 거의 62,000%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솔직히 62,000% 실감이 안 나실 수 있을 텐데요. 단돈 10만원만 넣었어도 6,200만원이 되는 겁니다. 이래서 밈코인 밈코인 하는 거죠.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돈 5,000원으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밈코인 종목 오늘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구독자 인증 이벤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12월 동안에 구독 인증 이벤트를 했었잖아요. 12월 한정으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목표치를 2,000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12월 내내 1,800분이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목표는 조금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진짜 엄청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1월 달에도 이어서 구독자 인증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벤트냐면요, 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채널 링크가 있습니다. 채널 링크 클릭하셔서 이벤트 참여하실 분의 성함이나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 인증 해주시면 리플 500개 상당의 투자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 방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참여하셔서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라든지 다른 기프티콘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이것저것 남겨달라고 해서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다른 유료방 사기꾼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벤트도 이제 설명을 전부 다 해드렸으니까 본격적으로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5일 날 새벽을 기해 세력들이 움직였습니다. 149억 달러 상당의 리플이 비트파이넥스 거래소로 이체 시도가 있었었는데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이체가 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엄청난 금액과 규모가 문제였습니다. 149억 달러면요, 한화로 약 20조 원이 넘습니다. 리플의 역대급 세력들의 매집 금액으로 저조차도 처음 보는 금액인데요. 이렇게 금액이 너무 크다 보니까 트레이더 프로그램과 일부 거래소가 사용하는 고래 추적 계정, 흔히 whale alert이라고 부르는데 이 whale alert 알람까지 울리면서 코인 시장 전반에 경계가 떨어졌어요. 보이시죠? 이거 보시면 리플 256억 개에 대한 매집 주문이 들어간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unknown이라고 되어 있죠.
Unknown wallet 누군지 알 수 없는 개인 명의 지갑에서 비트파이넥스로 이체 시도가 되었다는 겁니다. 뒷세력이나 돈 모션 넣어주세요. 그 거대한 규모와 운영 형태, 갑작스러운 매집과 이전까지 리플 가격을 상승세에서 계속해서 눌러왔던 차트를 대비해보면 아주 빠른 매집을 통해서 세력들이 가격 급등을 노린 건 아니었는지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일부 트레이더들은 자기들만의 방법으로 받아보는 정보지 성격의 자료들이 좀 있습니다. 저 역시 받아보고 있는 자료가 있는데 바로 그 자료에서 1월 14일 날 세력들이 자금을 대거 준비한 다음 리플에 대한 강력한 매수 작전을 짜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사실 실려 있었어요. 그때는 이걸 받으면서도 이게 사실일까라는 의심을 했었는데 진짜였었나 봅니다. 그래도 한편으로 매우 다행인 것이 이 시도가 거래소의 데이터 방어장치로 인해서 실패로 끝나게 됐다는 거예요. 전에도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리플은 세력 개입이 매우 심한 종목입니다. 세력이 심야 시간대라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급등이 아주 크게 발생하거나 급락이 아주 빠르게 따라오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있으시다가 변동이 발생하게 되면 매수 매도 타이밍 아주 빠르게 세력 쪽으로 따라가셔야 돼요. 제가 확인하고 있는 추적 프로그램들과 분석 시스템으로 돈이 되는 변동성이 발생할 때마다 바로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영상 올라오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해 놓으세요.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기사보다 보시면 조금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현재 시중에 풀려나와 있는 리플의 총 개수가 40억 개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리플 홀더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물량 조절을 위해서 현재 에스크로 계좌의 대부분의 리플들이 묶여 있어요. 매월 첫째 날에 10억 개씩 에스크로 계좌에서 해제가 됩니다. 지금은 대략적으로 한 400억 개가 에스크로 계좌에 남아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에스크로 계좌는 해킹을 하려고 해도 어떤 짓을 해도 시스템 보안상 아무도 그 자금을 임의로 뺄 수가 없다는 데 있어요. 그런데 그 에스크로 계좌에서 250개 상당의 리플을 인출하려고 했다? 안 그래도 금액의 안전성을 위해서 10억 개씩만 월별로 물량을 내놓고 있는데 이 많은 물량을 한 번에 쏟아냈다고 하면 리플 가격은 아주 작살이 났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이런 식의 시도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겠는데요. 에스크로 물량은 말했듯이 해킹으로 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정체불명의 개인 지갑, 즉 어떤 대형 고래가 256억 개의 물량을 개인적으로 현재 보유 중이거나 아니면 그에 필적하는 물량을 갖고 있다는 뜻인데요. 리플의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과 에스크로에 묶여있는 리플 숫자를 대치해보면 뭔가 숫자가 안 맞죠. 그런데 또 웃긴 건 실제로 20조 원의 금액이 거래소로 들어왔다가 나간 흔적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확실히 대규모 자금은 운영이 되었고 세력들이 공격적인 액션을 취한 것도 맞아요. 그럼 세력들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시도를 한 거는 한 가지 목적으로 귀결이 되겠죠. 리플 에스크로 계좌도 안심할 수 없다. 우리 같은 세력이 건드리면 위험하다. 리플 안전하지 않아. 400억 개 이상 물량 한꺼번에 나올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겁을 먹고 리플 물량을 던지길 바라고 있는 겁니다. 앞서 말했듯이 에스크로 계좌는 리플을 만든 리플 랩스조차 함부로 건드리지를 못해요. 그럼 대규모 매집을 완성하려면 개인들의 지갑을 털어야 하는 게 현재 세력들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제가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개미털기를 할 때는 그 개미들의 마음을 흔들게 하기 위해서 언론도 함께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공교롭게도 리플 매집 경고 같은 동일한 1월 15일 날 홍콩 글로벌 가상자산 인덱스인 HKVAC에서 리플이 편출되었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HKVAC는 글로벌 대규모의 상위 5개 코인들을 모아서 그 지수를 산출하는 방식의 지수표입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주식과 비교했을 때 나스닥이라든지 코스피 같은 그냥 종합 주가지수 같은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상장 폐지도 아니고 아무 의미도 아니란 뜻이에요. 그냥 시총 1위에서 5위까지 안에 리플이 있었는데 이전 한 달 동안 솔라나 가격이 급등하면서 시총이 리플을 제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솔라나가 5위 안에 들어갔고 리플이 6위로 빠지면서 지수에서도 빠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기사를 보고 있으면 마치 리플이 퇴출당한 듯한 뉘앙스를 주고 있죠. 20조 원이라는 거대한 자본의 유입, 그리고 별것 아닌 내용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세력은 무리를 해서라도 지금 리플에 떨어지는 물량을 모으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세력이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라는 건 개미털기 이후에 가격 상승이 아주 빠르게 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봐야겠고, 우리들은 세력들의 흔들기에 흔들리지 말고 지금같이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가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그냥 물어보세요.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적은 비용으로 수천 배, 수만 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를 사잖아요. 근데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 5,600분의 1이라는 말도 안 되게 낮은 확률이란 말이죠. 그에 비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을 여러분들께서 로또 사는 비용 딱 5,000원만 매수를 한다고 하시면 우리 같은 서민들도 내 집 마련의 꿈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가능해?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가능해요. 바로 작년이죠. 2023년 하락장 속에 등장한 페페코인은 3만 5천 배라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하면서 수많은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켰고요. 심슨코인은 일주일 만에 6만 프로나 올라갔어요. 그리고 봉크코인은 올해 5700% 상승하면서 1년 만에 밈코인 시장 시총 4위를 기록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겠죠? 도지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로 전설이 시작되었고 페페코인으로 다시 열광한 단돈 5천원 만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온 기적 같은 시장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밈시장이 붐을 일으킨 지 이제 막 1년이 조금 지났어요.
게다가 이번에 2024년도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다가 금리 인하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역대급 폭등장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시장에서 무조건 우리 다같이 흐름에 발맞춰 내 집 마련해 보자고요. 근데 밈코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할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꿈, 내 집 마련을 실현시켜줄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코인은 전문가들도 단기간에 50만 배 급등이 가능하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코인인데요. 국내에서도 아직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었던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는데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고마운 구독자님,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그 기원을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보시면 누구나 아는 캐릭터지만 이 캐릭터가 코인으로 개발되었다고는 상상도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밈코인 자체가 유행과 트렌드 시대의 흐름 그 자체인 만큼 대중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캐릭터가 인기몰이를 시작했을 때 상상도 못할 성장을 보여줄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 올라갔던 것처럼 이 코인 또한 절대 만만치 않은 캐릭터 코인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보세요. 2주 만에 벌써 62,000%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만 현재 영상에서 이 종목을 공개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유료업자들이 제가 종목을 얘기하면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희망하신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밈코인인 만큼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절대 비상장 코인 안 다뤄요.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하고요. 희망하신 분들 한해서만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50만 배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밈코인이다 보니까 혼자서 매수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과 소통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